야, 여기, 야, 여기 몇 대 더 있어.
누나 태워주세요.
나 왜 내렸냐? 나 왜 내렸냐?
누나 태워주세요.
야, 이씨, 이거 왜 안 타져? 이거 왜 안 타지냐고.
야, 누가 나 총 쏴.
야, 이거 안 타져! 야, 나 잠수 모드 들어왔어. 어떻게 올라가냐?
누나 어디 계세요?
야, 나 어떻게 올라가냐? 야. <laughs> 야, 나 심해.
shift 누르고 아래, 아래, shift 누르고 아래, shift 누르고 아래.
누나 수중 발레 하세요?
<laughs> 나 아까 저래서 죽었는데.
타실래요?
나 이제 물 무서워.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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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아니, 나 물 무서워.
일로, 일로, 일로.
나 물 무서워.
일로, 일로, 일로.
그러니까 둥근 애가 떴습니다 같아요, 누나.
나 물이 무서워, 얘들아.
오, 진짜 누나 머리가 빛난다, 이.
이거 안내키 뭐야? 안내키 아는 사람?
야, 귀신대로 모셔줘. 귀신 보면 좀 괜찮아질 것 같아.
귀신이 약이야, 약.
야, 사장님 타셨는데?
나 태워줘.
사장님이 최고급 헬기 소환해 주신대요.
사장님 어머머머머머머. 야, 감동적이다, 이분.
이분이 지금 돈 말고 남는 게 없으신 분이라.
아유, 저희가 친구한테 드릴게요.
자, 일로.
누가 총 쏜다?
그럼 집 하나만 사주세요.
가만히 있으면 이제 소환해 주실 겁니다.
야, 나 지금 약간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이야.
약간 스님인데? 약간 스님인데?
사실 제가 언니 딱 무당이신데.
약간 스님인데?
내가 무당 같냐?
아, 네.
아이고, 미안하다, 야. 아이고, 귀신이었다. 야, 이번에 폭력 귀신, 약간 양아치 귀신 주셔갖고 그랬어. 미안해.
귀신 왔다. 뭐야, 나 오류 있는 애한테 죽었어.
누나 저기 사람들이랑 놀고 계세요?
야, 우리 같이 놀래. 일로 와봐. 야, 지금부터, 야, 귀신 미쳤냐? 미쳤냐? 야, 아, 놀랬지. 죽이지 말고. 야, 딱 서봐. 야, 딱 서봐. 우리 재밌는 거 할 거야. 재밌는 거 끼고 싶은 사람 선착순 여기 선에 쓰기.
어디서?
저요, 저요, 저요!
저요, 저요!
저요, 저요!
야, 솔직히 아니야? 빨리 뛰어!
야! 야!
뭐야, 다들 옷이 왜 그래?
야, 우리 짱 멋있지? 야, 쟤. 아, 왜 이렇게 찌질한 새끼.
나는 오렌지맨이다.
야, 왜 이렇게, 야.
오렌지족이다.
오렌지맨이다.
우리 원펀맨이다. <laughs> 야, 한 방에 죽이지. <laughs> 야, 야, 여기 딱 서봐, 딱 서봐.
멋있다, 멋있다.
딱 서봐. 딱 서봐. 야, 선 딱 맞춰. 선, 딱 맞춰.
나 있어, 나. 안주.
우리 하나, 둘, 셋 하면은 출발해서 누가 더 요트 빨리 가져오냐, 알다? 저기 선착순 4개밖에 없거든? 한 명만 나오면 된다.
어디 있어요? 아, 저기?
자.
선착순 2명.
저요.
갖고 와서 헬기까지 타기.
야, 이 게임 취소.
어디?
아, 아니다. 아직 안 왔다. 아직 안 왔다. 다시, 다시. 선.
왔어요.
출발하시면은 제가 거의 도착해 있을게요.
야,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딱 서 있어, 딱 서 있어.
선 들어와라.
야, 선에 딱 서라고.
선에 딱 서, 빨리.
선에 서라고. 아, 진짜.
나 팔 바뀐 거 안 보이냐, 지금?
야, 오렌지족 뒤다.
아!
오렌지족 뒤다.
미안. 오렌지.
됐다, 됐다. 됐어요, 됐어요, 누나.
야, 총 넣어라, 총 넣어라, 총 넣어라.
오렌지.
제대로 섰다, 제대로 섰다, 제대로 섰다.
야, 제대로 서라, 진짜. 아, 진짜 서라.
제대로 섰다.
야, 미소 뒤로 가라. 야, 너 엄지척 하면서 앞으로 나오지 마라.
아, 뭐야, 나한테 하지 마!
방향이 왜 이래! 방향이 왜 이래!
왜 이래!
아니, 뭐야, 이거!
진짜 경찰 불러, 경찰!
아니, 방향이 왜 이래! 아니, 자동으로! 자동으로, 아이고!
아, 좀! 게임하기 더럽게 힘들네, 더럽게 힘들어! 야, 지금, 야, 하나. 야, 오렌지족 뛰어온다.
뭐야?
뭐야, 씨. 야, 게임 시작했어, 씨. 다시 게임 바뀌었다, 게임 바뀌었다. 게임 바뀌었다, 씨. 게임 바뀌었다.
누나, 저희 팀이에요, 누나, 저희 팀이에요.
게임 바뀌었다. 게임 바뀌었다.
팀이라고요.
게임 바뀌었다. 게임 바뀌었다. 게임 바뀌었다, 씨. 게임 바뀌었다, 씨.
선착순 한 명! 아니, 선착순 두 명!
아우.
선착순 두 명! 귀신이로 가는 초고속 헬기, 최고급 헬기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저요, 저요. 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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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요. 저요, 저요.
바다를 오른쪽에 두고 달려오시면 있거든요?
야, 쏘지 마!
저요, 저요.
쏘지 마, 쏘지 마, 쏘지 마!
오른쪽이 반대쪽? 아, 오른쪽이 왼쪽인데?
항복, 항복, 항복.
여긴가요?
바다를 오른쪽에 두고.
저 갑니다, 저 갑니다, 저 갑니다.
아, 엄마, 저 쏘지 말라. 일로 와, 일로 와.
안 돼!
아씨.
난 여자를 상대로 주먹은 쓰지 않는다.
총을 쓰지.
어디에요? 저 이거 어떻게? 내 홍콩아 이거 바다에 빠질 때 어떻게 살아나냐?
쟤 누구냐? 쟤 누군데 더럽게 안 죽냐, 쟤?
저요.
루테님. 루테님 지금 제일 빨라요.
아니요, 아니요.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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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저요, 저요.
폭력을 싫어합니다. 저는 폭력을
선착순 한 명입니까? 와, 얘 수류탄
두 명입니다. 두 명. 두 명입니다.
저는 폭력을 싫어합니다.
쏘지 마요. 두 명이라잖아요.
하지 마.
싸우지 마, 싸우지 마, 싸우지 마, 얘들아.
나 가고 있다.
뒷좌석, 아, 앞좌석, 앞좌석, 앞좌석. 루테 앞좌석.
야, 어디야, 어디야? 아, 누가 뒤에 쏴!
F, F.
아,
저요! 제가 선착순 한 명입니다!
뒷좌석 타요, 뒷좌석.
제가 앞좌석 탈래요, 앞좌석!
뒷좌석.
아, 누가 총 쏴!
우와, 쩐다.
뒷좌석이 더 좋아요.
왜?
네.
그래? 그럼 나 뒷좌석 탈래.
예. 빨리, 빨리.
헤헤헤.
한 명 더.
에헤헤.
저 뒷좌석 타겠습니다.
루테님 달려온다. 루테님 달려온다.
우와, 야, 이거 샴페인 있는 거잖아.
누나 V키 눌러보세요, V키.
알아, 이거 샴페인 있잖아. 야, 쟤 죽여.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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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헬기 갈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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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린다.
야, 이거 얼마나 비싼 건데 미쳤어? 야, 이거 니네 손주까지 일해서 갚아야 돼, 이거. 이거 고치, 이거 무슨 놈이야, 이씨.
안녕하세요.
어서와, 깜짝이. 야, 왜 죽었냐, 쟤 둘?
뭐야?
야, 뭐야, 야, 니네들 왜 죽었어?
삼식이가 죽였어!
같이 타.
야, 거의 야, 암살자 수준인데?
뭐야, 내가 운전이야, 왜?
같이 타라.
야, 막, 야, 미쳤어.
아, 뭐야?
쏘지 마, 쏘지 마!
야, 여기 사장님 타고 계셔!
아니, 쏘지 말라면서 왜 자꾸 쏘는 건데?
쏘지 마!
이거 사장님 타고 계시다고!
자, 이번엔 미사일이다, 이거.
사장님 타고 계시다고!
야, 나 여기 있다고!
야, 날아간다, 날아간다.
가자, 가자, 가자!
가지마, 가지마, 나도 간다, 나도 간다.
야, 무당 태워야 돼, 무당!
가자, 가자.
꺼청, 우리 동맹해, 동맹.
야, 무당 안 탔어, 무당!
동맹해, 동맹해, 동맹해.
야, 무당 매달려! 무당!
못한 사람들 동맹, 못한 사람들 동맹. 저거 죽여버려, 저거.
아, 저분들 길을 알고 출발하는 거예요, 지금?
하하.
야, 라곤해, 라곤!
아하.
야, 라곤에 일단 터뜨리면 다시 내려오겠지.
아유, 사장님, 저도 한 잔. 예. 되게 좋네요, 헬기가.
누가 주인이야, 이거?
야, 역시, 야, 돈 있는 사람 달라. 여유 있어. 이런 와중에 샴페인 마시고 있어. 어. 맞지? 돈 있으나 없으나, 야, 가는 거 순서 없다.
저도 나도 한 방.
야, 우리 이제 리셋하자. 우리 모두 새로운 마음 가지고.
차 타고 가자,
야, 솔직히 인생 세탁하고, 야, 기분 좋게 만나자.
총권의 왕따.
맞아. 진짜 왕따 시키고. 어떻게, 알지? 투명 시킨다. 투명인간.
총권의 왕따.
야, 여기 튜브 쪽으로 와.
오케이.
여기 내가 예쁘게 준비해놨거든?
어, 나도 저거 가운 입고 싶어.
너 가운 입고 싶으면 너 아까 전에 그 사장님 건들지 말았어야 돼.
예?
사장님이 이거 우리 기념품 주신 건데? 이 왕따 오렌지 주스가?
왕따 놀이다.
예, 바로 쳐다봐.
왕따 오렌지.
왕따 놀리고 노래, 왕따 놀려야지.
<laughs> 왕따야! 이 왕따야, 왕따, 왕따. 우리 왕따 어떡해! 왕따야!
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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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헬기다.
야, 타. 야, 타!
야, 아니. 야, 우리 귀신 보러 갈 거야니까.
이거 타요, 빨리.
누나 타요.
야, 일단은, 야, 이제 협동식 보인다. 자, 하나, 둘, 셋 하면 협동식 매니아로 변하는 거야. 야, 저거 사장님 아니야?
어디요?
이거요?
저 사장님 아니야?
이 헬기 제가 부른 건데요?
아, 네가 부른 거야? 야, 갖다 버려. 헬기 말고 차로 움직인다.
그래, 가자. 어머! 도망가! 헬기에서 떨어져, 헬기에서 떨어져!
누나 타세요, 누나 타세요.
언니, 언니 타요.
아니, 기다려. 야, 애들 차 불러오라고 해.
네.
저거 헬기 탈 건데, 나.
야, 차! 차 4명 차 까리한 거 하나씩 세.
누나 이거 4명 차예요.
뒷좌석, 누나 이거 뒷좌석 있는 거 아니에요, 이거?
이거 안 타죠. 이거 안 타진다고.
이거 더 탈 수 있습니다.
야! 무결 찍어? 무결 찍어?
야, 미안, 미안, 형 미안. 나 내릴게, 나 내릴게, 나 내릴게. <laughs> 다시 타세요.
아, 나 쳤어?
<laughs> 너 브레이크 댄스 쳤지? 알보칠 발랐니? 야, 헬기 시끄러워!
그럼 제가 4명 차 갖고 올게요.
아, 진짜.
야, 이거 비소가 운전하는 거 아니야?
헬기 시끄럽다 했지? 부셔버린다. 부셔버린다. 내려. 부셔버린다.
아, 내리라 했는데.
부신다 했지? 야, 이거 방탄우산인가봐.
야, 선생님 왕따
야, 이거 킹스맨 거 아니냐?
그니까 우산
이거 왜 안 타냐?
들고 싶다, 이거.
이 나 너 가만히 있어.
나 경찰 붙었어. 죽고 올게.
오, 야, 이거 방탄우산이야!
총 쏴봐.
어, 이거 그거 거야!
나 경찰 떴다. 경찰 떴다.
야, 이거 킹스맨 우산이야. 봐봐, 그치? 야, 이거 태우게 해볼래? 야, 방탄우산 태우게 해보자.
기다려봐요. 저 이거 있어요.
나 수류탄 던져볼게.
뻥.
누가 던졌어, 누가 던졌어!
오씨. 야, 봐! 야, 이거 방탄이야! 야, 이거 되게 신기하다.
이건
우와, 여러분, GTA에는 방탄 우산이 있다, 없다!
있다.
있다!
와, 콩콩이 차 이쁘다.
있다!
아, 뭐 하세요?
6인승 선착순.
와, 6인승이래! 미쳤다! 와,
6인승 선착순.
죽겠다는데!
얘 뭐야, 얘 뭐야.
야,
저 뭐야.
모델이야, 모델이야. 뒤에도 탈 수 있어. 뒤에도 탈 수 있어.
와우.
뒤에도 탈 수 있어. 뒤에도 탈 수 있어.
아, 오렌지맨.
야, 뭐야, 다 탔네?
<laughs> 안녕.
안녕.
먼저 갑니다.
같이 가.
아, 우리가
먼저 가. 뒤에 타실? 뒤에 타실?
개멋있다!
뒤에 탐, 저 뒤에 탐.
오케이, 오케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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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경찰 붙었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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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타!
야, 빨리 타! 빨리 타!
뒤에 문, 뒤에 문.
뒤에 어디?
뒤에, 뒤에 문, 뒷문, 뒷문!
야, 이렇게
어디? 뒷문 어디?
출발해! 출발해!
야, 이러면은, 콩콩님을 다 내리게, 콩콩님을 다 내리게 하자고.
물이 떨어졌어.
안 돼, 안 돼!
아, 진짜! 야, 인생, 야, 인생, 야, 인생 세탁해! 인생 세탁해! 인생 세탁해!
빨리 타세요! 빨리 타세요!
빨리 운전해.
저는 착한 사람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저 죽여주십시오, 죽여주십시오.
네, 저는 착한 사람입니다. 오, 서퍼. 아, 저 방탄우산.
안 내려? 안 내려?
방탄우산 이거 쩐다, 진짜.
안 내려? 다 내려? 안 내려? 어, 나!
저는 아무것도 모릅니다.
저도 모릅니다.
콩콩님 타시죠?
저 6인 그거 탈 수 있을까요?
아무것도 모릅니다. 어머머머머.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거야? 어머.
어머, 여기, 어머, 난리 났다, 야. 이거 캡처해서 이거 인스타그램 올려야겠다.
어머머.
죄송한데 제 차 좀 비워주실래요? 제 차 좀 비워주실래요?
차에 아무도 안 차 있어.
이거 신고해야지. 어, 저 아닙니다.
아가씨. 이 날씨에 가운만 입고 뭐해?
<laughs> 뭐야, 진짜. 저 찐따 같은 게.
이상이지.
아가씨, 좀 타볼래?
찐따. 나한테 오늘 헌팅하네. 갤러리 저장.
나
타실래요?
3명 탔다.
뭐야, 이 오렌지.
나 왜 이렇게 인기 많아? 야, 여기 쩐다. 여기 헌팅 잘 되네.
3명 탔다.
오렌지보단 이게 낫지
아, 이거 두 개 차 중에 누구 걸 타지?
타봐.
오렌지보단 이게 낫죠?
어, 뭐지? 어떤 걸 타지?
나 카야.
그러면 나 여기 중간에서 F키 누를 테니까 랜덤을 탈 거야? 어, 아, 씨, 아, 쟤.
왜요?
경찰이 왜 붙어 이거?
아, 쟤.
아까
야,
야, 귀신 있는데 찍어봐!
귀신 어딨어?
총 들어서 그래.
귀신 있는데 어디야?
귀신 있는데 내가 아는데.
이거 찍은 거예요?
아, 야, 미안.
예?
내가 좀 줄을 잘 타. 어딨지, 콩아?
여기 초록차입니다, 초록차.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지명수배 해제.
자, 저는 지명수배도 없고요. 저 되게 깔끔하게, 인생 깔끔하게.
아니, 여러분 좀 내려주세요, 제발. 너네 때문에 지금 경찰 개붙잖아요.
잠깐만, 왜 나 경찰 왜
지명 해제 어떻게 하냐?
경찰차에 올라탔잖아요. 경찰차에.
뭐야,
누나 타세요. 누나 타세요. 도망갈게.
타세요, 타세요, 이거 타세요.
그래, 얘들아, 난 너네밖에 없었구나! 가자! 어, 야, 어떻게 야, 야, 이 왜 이렇게
누나 타세요. 타세요. 누나 타세요. 야, 타지 말고 일로 와. 일로 와.
집착남이다, 집착남.
누나 내 거야.
집착남이다.
누나 뒤에 초록색 차
누나 내가 태우고 갈 거야.
미쳐가지고.
따라올게, 따라와봐.
아! 누나!
뭐야?
제 차 타세요.
야, 엑셀 밟고 있는 거지?
비켜!
잘 가고 있는데?
삼식 비켜!
오, 뭐야? 야, 왜 운전자가 나야? 어? 어떻게 된 거야? 나 갑자기 솔로 됐어. 이야, 이야. 야, 그거 다 쫓아내고 와라?
형 타.
야, 다 쫓아내고 와.
자.
우리가 갖지 못한다면 없애버리자.
왜?
차 들고 왔는데.
미친 것들 이거.
꺼져.
미친 것들 아니야? 미친 사이코들 아니야? 야, 경찰 다 따들리고 와. 야, 이거 어디로 가야 돼? 위치.
우와, 이거 차야.
헐, 사장님이 리무진 들고 오셨는데요?
어, 야, 씨.
리무진 계신데요?
미친, 나 이거 부탁할래. 나 죽을래.
리무진.
어, 잠깐만, 나 리무진? 잠깐만.
야, 나 자결.
사장님 리무진 끄셨다. 직접 운전대 잡으셨다.
나 자결.
이세영,
잡으셨다고.
나 자결.
이세영 안녕? 나 먼저 갈게.
이거 우리 다 탈 수 있다, 이거. 다 탈 수 있지, 이거.
어딨어?
누나 데려올게.
나 자결했어, 얘들아.
사람들
내가 여기 있으니까. 헐, 사장님이 나만 태우고 어디 간다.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싸.
나도 타 있어.
사람들
아, 그래?
어디니?
아, 진짜 내려.
야, 홍콩아 기다려. 나 가고 있어. 네 옆으로.
오케이, 오케이.
저 죄송한데 구글맵 좀 켜주실래요? 저 죄송한데 왜 이렇게 날 무서워해?
누나 태우러 갈게요.
어디?
야, 누나 왜 이렇게 멀리 계시지?
얘들아, 어딨어?
우리 사장님이 태우러 가는 중입니다.
아!
저 어디 계세요?
태우러 가는 중입니다.
몰라.
누나 여기 가는 길에 저 있어요. 가는 길에.
어디?
딱 봐도 보일 거예요. 오렌지라.
저 죄송한데요. 여기 구글맵 좀 켜주실래요? 저기요.
저 태워주세요.
여기
태워주세요.
아, 죄송합니다.
타.
아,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우리 사장님이 한 명씩 태우러 가고 있습니다.
예, 나 여기서 나 대기 타고 있을게.
네, 사장님이 가고 계십니다.
나 지금 되게 창피하거든? 나 가운 입고 있어서 사람들이 나 이상하게 쳐다봐. 빨리, 야, 너네들이 빨리.
누나, 안 쪽팔리게. 저도 가운 입고 갈게요.
그니까 너네들이 와야지 내가 안 창피하잖아.
누나 여기 있어, 우리.
야, 여기, 여기, 여기! 지금, 얘들아.
아, 미스터 클럽. 나 2인승인데요?
야,
안녕히 계세요.
우리 리무진 타야지.
야, 정 들어왔다, 정 들어왔다, 도망가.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할 말 있어, 할 말 있어.
뭔데?
여기 엄마가 여기 타.
야, 누나 태우러 왔는데 사라졌어.
아니야, 나 곧 태어나. 나 되게, 되게 빠른 애거든?
뭐야, 너 어디가?
어딨니?
탔어?
어디 없어졌어.
아니, 아니.
그냥, 나 여기 있어, 얘들아.
저 형 어디 갔어?
나 여기 있어.
내가 왔다, 빨리 타.
아씨, 안 되겠네.
갔어.
됐다, 가줍시다.
누나.
우와, 진짜 많이 찬다 이거.
이거 다 탈 수 있어, 우리.
야, 이거 V 누르면은 안에 보인다?
누구세요?
저기
야, 야! 한설아!
야, 삼식이 뭐야?
한설아.
왜?
진짜.
때린다고 나는 알았어요.
와.
아, 알았어, 알았어.
야, 삼식이 진짜
나 지금 사장님 부인이야.
이거.
됐어, 가자.
야, 근데 삼식이 옆에 누구야?
저요, 저요.
아, 가운 좀, 빨리, 가운 좀.
누나 근데 길 아세요?
어?
길 아세요?
아니, 애들한테 가면은 리무진 있대.
아니요, 저희가 가고 있어요.
여기 있어. 여기 앞에.
이쪽일 텐데.
여기, 여기 봐봐, 여기 봐봐. 여기 봐. 우와. 쩐다.
어?
야, 미쳤냐?
야, 미쳤냐?
야, 저거 우리 사장님 저 건드리는
미쳤냐? 아! 미쳤나봐, 얘가.
경찰만 떼고, 경찰만 떼고.
저 경찰, 저 어떡하죠?
뒷자리 앉을래.
죄송합니다. 저
뒷자리 앉고 싶은데.
떼고.
거기 앞자리에요, 언니.
여러분, 함께해요.
안 보여요.
경찰은 함께해요?
고!
야,
왜 경찰이 붙었지?
우리 사장님 운전 잘하시네. 사장님 오랜만에 스펙타클하게 사시려나 보다.
경찰 없어요.
와, 삼식 오빠 진짜 못생겼.
야, 쟤만 재수지. <laughs> 쟤만 재수지.
미국 재수.
야, 이거 안 타죠?
어? 타질 텐데?
인원수가 다 됐나?
6명이 최대일걸요, 리무진?
거기 누나 자리인데 누나 자리 뺐니?
누나, 바깥 날씨가 참 좋아요, 누나.
내가 탈 수 없다면? 내가 탈 수 없다면? 좋다, 좋다.
야, 이거 사장님이야.
못 탄다.
야, 못 타.
안녕.
야, 뒤에 쫓아와. 그러면 한 대, 한 대.
안녕.
오빠 차 끌고 와라. 안녕.
이거 잘 탔어야지.
야, 사장님이 지금 저희 경찰 있는 데로 간다고. 야, 잘 보자 해서 가. 잘 쫓아와, 옆으로. 양쪽으로 알았지?
자, 길 있는데 합니다.
콩콩이 따라갑니다.
선착순 2명,
야, 뭐 붙이냐, 그거? 그거 드네 누구냐? 조용히 해. 그거 붙이면 뒤 진짜.
선착순 4명.
나 봤다.
아, 선착순 2명.
그거 어떻게 내밀어?
나 봤다. 야, 봤다.
없나봐, 없나봐.
야, 넣어라, 넣어라.
가자, 신나자.
어떻게 했어?
가자, 가자, 가자. 그냥 버려, 버려, 버려.
이번엔 새로해, 새로.
누가 쏘던다.
야, 그거 들지 마라. 그거 넣어라.
잠깐만.
야, 뭐야, 누가 총 쏘고 우리.
하지마, 하지마.
이, 보리, 보리, 쌀!
<laughs>
보리, 보리, 쌀!
하지마. 하지마. 저희 귀신인대로, 예, 모셔주시면 되겠습니다.
<laughs>
야, 얘들아, 얘들아, 타임 딱 맞춰갖고 쫓아와.
이
형, 가자.
가자.
뒤로 딱 붙어서 와.
누나, 근데 길은 콩콩님 쪽인데?
어?
가자. 나 먼저 가 있을게요. 안녕히 계세요.
아니야, 사장님도 아시지 않을까?
아니요, 사장님 몰라요.
확실해?
사장님이랑 저번에 귀신 찾으러 갔었는데, 제가 길 찾았어요.
어. 아, 그래? 아, 근데 지금 가신대? 어디 찍어가지고?
그런가?
지금 사장님 잘 가신대? 야, 그리고 야, 무당은?
운전 잘하셔? 저 있습니다.
어, 예.
탔어요. 아, 이거,
무당아, 너 딱 보면 알지?
아, 압니다, 압니다.
이렇게 빼놓고 다니니까 뭔가 멋있어.
지금 왜 GTA 귀신이 됐는지 보면 딱 알 수 있잖아, 맞지?
오케이, 오케이.
역시 눈꽃님이야.
왜?
<laughs> 날 따라
야, 난 라인을 잘 서.
여기 되게 좋다.
운전 잘하시네.
제 차 타실? 얘 4인승인데?
차라리 콩콩님 여기 타고 빨리 가지?
야, 무슨, 야, 더듬이 같은, 야, 더듬이 넣어!
안 돼, 미세형 버리면 무슨 기사.
<laughs> 그러네.
나는 저거, 너 차 튜닝이야.
우리 차 튜닝했니?
<laughs> 더듬이 넣으라고!
튜닝?
야, 나도 팔 내밀고 싶어.
우리 차 이쁘다.
아, 진짜 미쳐가지고.
왜 뭐 백미러가 너무 백미러야, 백미러.
<laughs> 백미러가 있지, 어? 고무야.
백미러가 너무 거슬려.
<laughs> 말 안 아프냐?
야, 차에 뿔 달았다, 뿔.
화난 거야.
어?
아이고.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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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딪히면 안 돼, 부딪히면 안 돼.
왜?
떴어? 떴어? 떴어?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 아니야, 우리 아직 안 떴어, 우리 아직 안 떴어.
야, 우리는 이미 경찰 떴어.
떴어, 안 떴으면 됐어, 안 떴어.
걱정하지 마.
그럼 얘 저거 우리를 위한 경찰이 아니야. 도망가자.
우리 경찰이야.
야, 저거.
사실 우리 보호해주러 오는 거야.
야, 저거 누나 쫓아간다.
아, 우리 보호해주러 오는 거야.
무시해, 무시해, 무시해.
보호해주러.
누나 쪽 경찰이었어.
무시해, 무시하자.
자, 저희는 시민입니다. 흔들지 마세요.
가요, 가요.
과속, 과속.
팔 드는 거 아님대로 누르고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맞아.
그러니까 관심종자들 저거. 여러분 저거 팔 들고 있으려면 저쭉 계속 누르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저러다 팔 잘려봐요, 정신 차리지.
<laughs>
<laughs> 저 관심종자들 얼굴 보실래요?
와!
와!
죽을 뻔, 죽을 뻔.
와, 언니 진짜 얼굴.
야, 이거 타고만 있었는데 돈 줘. 쩐다. 타고만 있었는데 돈 줘.
야, 삼식이 팔 내렸다.
나도 내릴래.
<laughs>
<laughs> 왜?
너 네 주장 없는 애지? 네 주장 없는 애지?
빨리 갈아탄 거 빨리 갈아탔어.
사장님 얼굴 멋있으셔.
아유, 그 와중에 끼부리고 있다. 야, 인생 역전 한번 해보려고. 아유.
아.
사장님 저런 애 어떠세요? 또 이런 게 있어요. 이게 사장님들은 맨날 이쁜 애만 이렇게 보다 보니까 너 같은 애가 끌릴지도 몰라 또.
제 얼굴이 어때서요?
사장님 길 찾으시다. 아유, 사장님 열심히 하시긴 하시는데. <laughs> 속도가 안 나. 아유, 속도가 안 나네.
백미러 없어서 그래.
어떻게 저희가 인생 세탁 한번 할까요? 인생 세탁 한번 해드릴까? 아, 괜찮으신가?
왕. 부스터. 부스터 on!
야, 하지 마! 저거 터져!
체력 갔어요.
체력 갔어요?
뒤로 던지면 부스터 같겠다. 하나, 둘, 셋 하면 루테아 던지자. 하나, 둘, 셋, 부스터! 별로 안 갔네.
아, 그렇잖아.
나 다시 넣어줘. 내 손이 쪽팔려.
야, 저거 너네가 그거 폭탄으로 다 처리하면 이겨.
폭탄이요?
뒤에 있는 애들 안 따라오기.
나 내렸어!
<laughs> 어머님 안 돼요.
나 죽였다! 손님 환승하세요, 환승. 환승하고 오세요.
아, 웃겨서 오줌 쌀 것 같아.
<laughs> 아니, 아니, 어떻게 가만히 있지를 못해, 애들이. 뭐야, 이거.
내가 샀어요. 이쁘죠?
야, 저거 어떻게 해?
샀어요.
저거 그냥 고속도로에서 차 터트리면 돼요.
나 다 정리했죠?
야, 신호탄.
야, 진짜 정리했네? 쩐다.
야, 이거 뒷담 멀다, 산.
저 차 내 거찜.
야, 한숨 자. 여러분들도 쉬는 타임으로 여러분 추천 한 번씩 눌러주세요. 그럼 귀신한테 도착해 있을 거예요.
귀신이 GTA 시간으로 오후 11시나 그때 나와요.
아, 진짜?
네.
지금 몇 시인데?
아, 내가 GTA 귀신 말 했는데 한 번도 못 봤어.
7시, 7시.
그럼 이 차에 한 명 더 탈 수 있겠네.
그러면 금방 볼 텐데? 저기, 애들 죽인 거구나.